정도 남아 있었는데 부모님한테 전화를 드렸죠.
음.
돈 그만 보내셔도 될 것 같아요. 전화를 탁 끊고 저희 이제 와이프랑 둘이 막 울면서 우리 이제 어떡하지?
오. 진짜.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 코치 이기연입니다. 아, 제 옆에 아주 너무 멋진 남성이 앉아 계신데 <laughs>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우리 이기연TV 구독자 여러분들께.
안녕하세요. 바리톤 강주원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니, 이기연TV 좀 시청하고 계셨나요?
네네. 어, 그 이기연티비가 제가 이제 미국에 살고 있는데 그 유튜브에 자꾸 이렇게 그 알고리즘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뜨고 있었어요.
네네. 음.
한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gasps> 네.
육 개월 전부터. 그래서 관심을 계속 가지고 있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참여하게 됐어요.
네네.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무려 <laughs> 우리가 그냥 대중적으로 아는 뭐 링컨 센터, 카네기홀 다 공연도 하셨고, 제일 중요한 게 요번 이천이십일 년 겨울에 이제 시즌에 오페라, 푸치니 오페라 라보엠을 제 생각에는 아마 한국 분들 중에서 세계 최고 오페라 극장인 뉴욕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극장에 바리톤으로 마르첼로 역할로 주인공이잖아요.
음.
거의 쓰신 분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
선생님 혹시 지금
네. 마르첼로 역할을 그런 걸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혹시나 찾으시면 댓글에다가.
네. 혹시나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laughs> 이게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laughs> 아.
거기 그냥 한 번 쓰는 것도 그런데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극장에 어쨌든 소속 가수로 또 활동하시면서 지금 댁은 원래 샌프란시스코에 계시잖아요.
<laughs> 네. 네, 저 이제 샌프란시스코 근교에 이제 월너크릭이라는 이제 작은 도시에 한 삼십 분 정도 떨어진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럼 뭐 샌프란시스코 오페라 극장도 뭐 미국에서는 거의 세계적인 또 극장이기도 하고, 우리 음악 감독님이 김은선 지휘자님이 또 오셨잖아요, 새로.
네네, 네네. 네, 네. 그 사실은 또 그 김은선 지휘자님과 같이 공연을 하게 됐어요.
네네.
그래서 그 이제 그 뉴욕에서 또 만나게 됐어요.
그렇구나. 네네.
이건 이제 그 에피소드인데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르첼로를 했을 때 지휘자가 김은선 지휘자였어요.
네네. 음. 뭔가 인연이 있으시, 아, 너무 자랑스럽네요.
학교 다닐 때. 네네.
한국 분들이 그렇게.
네네. 네.
<laughs> 그 오늘 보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laughs> 네.
최고입니다. 하기에 좀 각자 알아보시면 좋겠고, 얼마나 대단하신지는 <laughs> 이따가 한번 노래도 좀 들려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가장 주-, 궁금한 질문은 너무 깜짝 놀란 게 선생님 프로필 보면 너무 화려해요, 지금.
어, 그렇습니까?
뭐 콩쿨도 뭐 몇십 회 대단한 콩쿨 수상하시고 또 오페라 극장에도 이렇게 서셨는데, 연세대학교 저, 졸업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미국에서 이제 맨하탄 음대 졸업하시고 장학생으로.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근데 처음에 그렇게 독보적인 아주 잘하는 학생이 아니었다면서요.
그 이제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원래 지방 출신이어서 그 전라북도 군산 출신입니다.
어. 군산 출신이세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지방에서 서울로 대학 가는 게 꿈이죠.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연세대학교에 합격을 하게 됐는데 그게 뭐 집안의 경사였죠.
음.
그런데 그 꿈도 잠시 막상 학교에 들어가서는 성적이 잘 나오지 않았어요.
네.
워낙 또 그 잘하는 친구들, 또 그런 소위 말하는 요즘에 그, 그 펜트하우스라는 드라마에서 유- 유행하는 그런 유명한 예고 출신들의 뭐 동기들 그런 그런 친구들한테 밀려가지고 거의 이렇게 최하위권에 머물렀었어요.
잘하는 친구 너무 많죠. 네. 네, 네. 네, 네. 네.
한 일 년 동안.
근데 군산에서 사실 연세대학교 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네. 아, 그 당시만 해도 이렇게 플랜카드도 붙고 이렇게.
플랜카드 막 걸리고 붙었죠?
그럼요.
<laughs> 아, 진짜?
<laughs> 네, 진짜로.
그냥 얘기, 아, 진짜.
아, 네, 진짜 붙었습니다.
지금 안 붙었어요? 메트로폴리탄에 쓰는데?
아, 아, 지금은 이제 아무도 모르죠.
이 프리미어 리그예요, 여러분.
<laughs> 지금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진짜로. 아무도 모르고, 군산에선 아무도 알아놔주세요.
네. 네, 네, 네.
어, 그러셨구나.
네, 네.
근데 너무 놀랬잖아요. 이제 너무 잘하는 학생들 많으니까.
음, 어, 그렇죠.
하, 근데 졸업하시고 미국으로.
네, 네.
미국은 사실 지금 딱 생각하기에 저도 그렇고 망설여지는 게 일단 학비도 너무 비싸고, 특히 뉴욕, 미국에 계신 우리 구독자 꼼빠 여러분들이 많이 계신데 아실 텐데 생활비 집값 너무 비싼데 어떻게 미국으로 그렇게 가셨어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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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비싸죠. 그, 이제 미국에 가서 여러 학교에 오디션을 봤어요. 근데 이제 뉴욕이라는 장소는 꿈꾸지도 않았었어요.
네.
그냥 내, 저는 이제 미국을 항상 좋아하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렸을 때부터 뭐 미국 영화도 좋아하고 문화도 좋아했었지만 뉴욕은 그냥 나홀로 집에 나왔던 그냥 아, 그런 있는 도시.
네, 네. 음. <laughs> 음.
내가 뭐 굳이 가지 않아도 되는 비싼 도시라고 생각해서 마음속에 이렇게 접어놨었는데 뉴욕에 오디션을 봤는데 거기에 이제 그 계셨던 한 교수님이 저한테 이메일을 썼어요.
네, 네. 네. 음. 네, 네.
다른 데 가지 말고 뉴욕으로 와라.
어.
그래서 이제 왜 그러냐 했더니 뉴욕은 이 클래식 음악의 수도다.
음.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뭐, 네, 네.
말은 제주도로 가고 사람은 서울로 가라는 것처럼.
그렇죠. 뭐 동의할 수 있고 동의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제 뉴욕에서 공부하고 뉴욕에서 계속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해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세, 전 세계 많은 음악가들이 그다음에 많은 특히 이제 오페라 관련 그 이 캐스팅 캐스팅하는 이 디- 캐스팅 디렉터들이 뉴욕에 와서 지금도 그 오디션을 통해서 뽑아가고 있어요.
네. 오페라, 네, 네. 음.
그, 그것도 그렇고 이제 그 뉴욕에 있는 많은 학교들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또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오페라라는 아주 이렇게 뭐 세계적인 오페라 컴퍼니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이제 많은 그런 그 배움을 얻었던 것 같아요.
아. 음. 네, 네, 네. 네, 네.
짧, 짧은 그 공부하는 시간 동안.
음. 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후회가 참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생활을? 그런 게 제일 궁금한데.
아, 그,
<laughs> 지금이야 뭐 소위 말하는 억대 연봉 되시지 않아요, 선생님?
네. <laughs> 네, 이렇게 뭐 잘 이렇게 계산해 보면, 네, 잘 계산해 보면, 네, 네, 음,
<laughs> 어, 계산해보면, 아니, 진짜로. 그러니까 그냥 생각하기에 우리가 성악한다. 만약에 내가 부모가 있는데 성악가랑 결혼할 거야 하면, 아이고, 어떡하니?
네, 네, 네.
이러지 않아? <laughs> 먹고는 밥은 먹고 살까 하는데, 잘 나가는 성악가는 잘 벌죠, 돈.
<laughs> 그렇죠. 네, 네, 반, 네. 아, 그, 물론 항상 그랬던 건 아니고, 이제 요즘에 그 코로나 지- 이전에, 물론 코로나로 뭐 모든 게 캔슬됐지만, 코로나 이전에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이제 그정, 정산을 해보니까, 이제 저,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삼, 사월이 되면 이제 세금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이전에, 이전에. 어, 정산, 정산.
그 세금을 내거나 세금을 돌려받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니까 이제 그렇게 됐더라고요.
네네네. 네, 연봉이.
그, 네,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성악가는 쓰는 돈이 많죠. 쓰는 돈이 많아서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야, 감사하죠.
그렇죠.
감사해서 와, 이게 이렇게 될 수 있었구나.
어.
그래서
그러니까 돈을 벌 수 있는 게 선생님, 그럼 실질적으로 처음에 학교 이제 맨하탄 음대 다니실 때 처음에 좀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시고 그 다음부터 어떻게 생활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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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무대에 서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뉴욕의 생활비, 뉴욕의 학비, 물론 장학금을 받긴 했지만 뉴욕의 이 생활 엄청난 생활비, 어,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도시 중에 하나죠.
네. 음. 그렇죠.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는.
뭐, 네, 네. 그래서 그, 아, 그 이거는 좀 그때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한테 좀 미안한데 그 한국 친구들이랑 많이 못 어울렸어요.
음.
왜냐면 어울리게 되면 자꾸 이렇게 사비가 드니까 그러니까 막 같이 밥도 먹고 싶고 같이 어울려 다니고도 싶었지만 그걸 못해서 근데 이제 그걸 내가 돈 때문에 너네랑 못 어울린다 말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그 아닌 척 하면서 괜히 뭐 미국 친구들이랑 같이 막 어울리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아. 나가니까, 어. 음. 음. 어, 그렇죠. 음. 어.
그래서 더군다나 이제 그때 제 아들이 태어나기도 했었고 그래서 저는 좋은 명분이 있었죠.
음. 네. 아, 결혼도 하셔서.
아, 나는 아들 때문에 집에 가야 돼. 그래서 무조건 이제 집에 가고.
아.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버티다가 제가 이제 스스로 생활비를 벌 수 있는 방법은 뭐 미국은 그런 일하는 거에 대한 기준이 좀 엄격해서 뭐, 뭐 비자가 없거나 그러면은 이제 불법으로 일을 해야 되거나 그다음에 이제 또 학교에 공부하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을 하면서 공부한다는 게 좀, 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음. 네. 네, 네. 그렇죠. 어. 음, 일을 할 수가. 아, 네, 네.
그래서 포기하고 그냥 콩쿠르에 나가야 되겠구나.
네.
그래서 미국에 있는 돈을 준다는 콩쿠르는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럴 때 노래 잘 되지 않아요? 절실해서?
그러니까 그렇죠. 막 그 뭐 예전에는 노래하기 전에 막 삼겹살도 구워 먹고 뭐, 하, 뭐 잠도 잘 자고 그때는 뭐 그런 게 없죠.
어. 어.
그런 게 없고 그냥 지나가다가 뭐 빵집 있으면 빵 하나 먹- 먹고 그냥 노래하고 또 그 다음 한 두 시간 뒤에 오디션 보고 그렇게 해서 네, 아기도 있을 때 네, 네.
어. 그때 아기도 있을 때니까. 아기 얼굴이 스쳐 지나가잖아요. 분유값 벌어야 되잖아요.
그때 저희 아들한테 좀 미안하죠.
<laughs> 음.
자는 것만 보고 막 그랬어요. 그때 막 아침에 학교 일찍 갔다가 뭐 오디션하고 또 저 그냥 학교에서 공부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참 연세대학교 다닐 때는 공부를 참 안 하는 학생이었는데
어머나. 네. <laughs> 본의 아니게 너무 열심히.
네, 네, 그때는 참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예전에 그 배우 윤여정 씨가 그러더라고요. 돈이 급하니까 연기도 그렇게 잘 되고 제일 절실할 때 잘 된대요.
음, 어, 맞아요. 네, 네, 네.
아, 그러셨어요, 진짜.
네, 그랬죠. 그래서 뭐, 뭐, 상도 많이 받았었고, 그 다음에 상금을 특히 이제 해서 유학생활 일 년이 조금 지나고, 이제 그 플로리다 그랜드 오페라라는 그 조금 작은 오페라 그 회사에 이제 취직을 하게 된 거예요.
어. 음. 네, 네. 음.
영 아티스트 프로그램에.
어.
그래서 이제 취직을 하고 나서 그렇죠.
어. 그럼 월급을 받는 거예요, 그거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그 시간이 한 뭐 거의 일 년 정도 남아 있었는데 부모님한테 전화를 드렸죠.
음.
돈 그만 보내셔도 될 것 같아요. 전화를 탁 끊고 저희 이제 와이프랑 둘이 막 울면서 우리 이제 어떡하지?
오. 진짜. <laughs> 진짜 곱-, 곱게 생겼는데.
네. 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십사 년, 십이 년이 정도 흘렸습니다.
그렇게 생활하면서 한 지가 십이 년이 흘러서 애기가 지금 둘, 샌프란시스코에 사시면서 애 둘을 키우시는,
네네네. 네네네. 애기 둘이 있습니다. 또 그, 네네. 그 사실 그때 이제 그 지원을 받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결심했을 때 저희 딸도 그때 임신한 상태였어요.
둘째를 또 임신한 상태에서.
네네. 네, 그래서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한 게 이제 여기까지.
우와. <gasps> 근데 콩쿠르나 이런 게 생활이 되긴 해요, 선생님. 그래도 상금이 많은가 봐요.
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 콩쿠르는 유럽에 잘 알려져 있진 않아요.
큰 또 콩쿠르는? 음.
보통 이제 그리고 이 미국 콩쿠르의 그런 초점이 사실은 이 학생들이나 성악가를 경제적으로 서포트한다는 명분으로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음. 아, 그거 자체가, 네.
그래서 음, 네, 네.
진짜 상금을 위해 자본주의네. 확실히 미국이.
뭐 무슨 입상자 연주에 뭐 무슨 뭐 상을 주는 이런 뭐 이벤트 같은 게 없어요.
<laughs> 어. 상장 우리 시상식 하잖아요.
네, 시상식 없습니다.
이름, 그럼요.
시상식 없고 그냥 노래 한 곡 딱 부르고 노래를 뭐 몇 곡 부르지도 않아요.
네. 어, 하나 부르고 일 등 했어.
노래 한 곡 부르고 집에 그냥 가면 기다리면 이제 뭐 전화나 이메일로 결과를 받고 나중에 집으로 상금이 날라와요.
네. 네가 일 등 했고 상금이.
네. 그게 끝입니다.
<laughs> 근데 돈 많이 받으면 기분은 좋아요.
그게 끝. 네. 아, 좋죠. 뭐, 이 상장보다, 네, 상금이.
아니, 시상식하고 <laughs> 거대하게 꽃다발 주는 것보다 캐시로 딱 들어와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희한하네.
그 상, 상장 받는 그 기분은 그 당시 한 십 분 정도지만, 이 캐시는 그래도 좀 오랫동안 남아요.
네. 아, 돈이? <laughs> 아, 그러면서 콩쿠르 하시면서 작은 이제 오페라 극장이지만 처음에는 그럼 주역이 안 됐었잖아요.
<laughs> 네네. 아, 그럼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소위 말하는 유럽의 뭐 유명, 위대, 위대한 콩쿨들이 있잖아요.
음.
뭐 차이콥스키, 뭐 마리아 칼라스, 뭐 오페랄리아 이런 거를 하나 한 번도 못 해봤기 때문에 이제 제 커리어는 그 영 아티스트부터 시작을 한 거죠.
네네. 예, 예. 네네. 아. 음.
프로페셔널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저는 이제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그러니까 돈을 받느냐, 사실은 뭐 잘하냐 못하냐가 아니라 누군가 나를 고용을 해서 그렇게 하느냐, 그게 이제 프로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네네. 그렇죠. 아니고. 음. 그렇죠. 돈을 받느냐 안 받느냐죠, 사실.
그래서 그 프로 극장에서 저의 태- 첫 데뷔한 역할이 단 한마디가 하는 역할이었어요.
음. <laughs> 기억나세요?
Deliziosa, deliziosa.
Deliziosa, deliziosa. 한 번 하고 들어가?
<laughs> 노래도 아니었어요. 노래도 아니었고.
<laughs> 어, 완전 엑스트라네요, 거의.
Deliziosa, deliziosa. 네, 엑스트라죠, 엑스트라.
진짜.
네, 그래서 이렇게 턱시도 입고 노는 친구 역할. 네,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역할.
음.
그 이후로 그런 조역 생활을 되게 꽤 오래 했었어요.
음.
물론 이제 뭐 큰 역할의 그런 커버, 뭐 이렇게 대역 이런 것도 했었지만 그거를 뭐 수도 없는 오페라에서 제가 이제 그 다음에는 샌프란시스코 오페라의 영 아티스트가 또 됐거든요.
아. 음. 네네네.
거기는 이제 메이저 오페라 하우스죠.
아, 네.
미국에서는 이제 뭐, 뭐 시카고와 라이벌 관계에 있는 아 뭐 이, 삼 위를 다투는 뭐 저의 저의 마음속에는 항상 이 위 <laughs> 저의 홈 컴퍼니 같은 그런 데이기 때문에.
음. 네네. 음, 음. 음. <laughs> 네네.
근데 샌프란시스코 오페라에서 그 열 개의 프로덕션을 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뭐 작은 역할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뭐 그런 거 익숙하죠.
네.
그런 작은 역할부터 익숙해서 이제 오랫동안 조역을 했었습니다.
음. 음. 근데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방송에서도 그렇지만 딱 스타가 주인공을 하는 뭐 영화나 드라마도 왠지 좀 조역이나 단역으로 했던 사람이 그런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잘 없지 않아요.
네. 네네네. 네. 아유, 없습니다.
치고 가서 주역으로 나타나는 게 조연 그러면 저 사람 약간 그런 색깔이 씌워지는데 그쵸?
네네. 그럼요, 그럼요. 네네. 이게 이제 이 오페라의 세, 이 오페라 비즈니스의 세계가 참 냉정해서 처음에 만약에 이 프로 무대에서 조역으로 시작하면 주인공으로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음, 음. 어, 네. 어, 만약에.
왜냐면 이제 그 캐스팅하는 사람들 그 눈에는 아, 저 사람은 조역이야 라고 이렇게 딱 되기 때문에 이 만약에 이 프로필에 조역만 하는 게 딱 있으면 그렇게 되기 쉽죠.
그쵸. 음, 아, 음,
근데 이제 저는 감사하게도 이렇게 주연을 조금 조금씩 하게 됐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극장도 그 예산에 따라서 사실은 극장의 레벨이 결정되는 거는 뭐 누가 거기에 쓰느냐 그게 아니고, 어, 이거는 이제 프로의 세계에서 말하는 건데 극장이 예산으로 저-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네. 음, 네네.
저 극장이 한 프로덕션에 돈 얼마를 쓰느냐.
어, 아, 돈을, 다 돈으로 얘기하는 게 맞네요.
네. 그럼요. 네. 프로의 세계는 사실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돈, 머니 톡스죠, 진짜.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저는 이제 작은 극장부터 쭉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올라갔는데, 그것도 한 번 작은 극장에 서게 되면 사실은 캐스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저, 저 사람은 저 정도 레벨의 가수다 라고 이렇게 그 선입견이 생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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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거를 바꾸기가 쉽지는 않아요.
생기죠.
근데 이제 이상하게도 감사하게 그게 이제 저도 조금씩 조금씩 작은 극장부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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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Cortigiani, vil razza dannata, per qual prezzo vendeste il mio bene? A voi nulla per loro sconviene, ma mia figlia impagabil tesoro.